예, 안녕하세요. 목소리 들리죠? 오늘은 뭐가 나요? 일단은 전설 인형 두 개 뽑고서 잡템 좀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대충 됐나 보네요. 일단 대충 또 다이아가 또 얼추 또 충전이 돼 있네요. 뭐 써도 써도 이제 앞으로는 당분간이 충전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오늘은 해야 될 거를 형님들한테 미리 알려드리는 게 형님들도 좋을 것 같아서, 자, 일단은 50만 정도를 해서 미스터리 카드하고 서버 이전할 때 이거 하딘에 이거는 넘어가죠, 같이. 그러면은 80만 정도 해보자. 에이, 뭐 이미 찍었으니까 90만? 한 번 더 찍어 91만 1천? 해봐. 오케이, 어차피 해야 될 거. 자, 일단은 할게요. 제작 들어가면 되나요? 드디어? 이걸 위해서 달려왔거든요. 몇 번 도전할 수 있나요? 딱 비슷하네, 어제랑. 60번? 이렇게 해야지 한 60번 도전하나? 와, 이게 뜰까 과연? 자, 갑니다. 아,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어제처럼. 아, 하나만이라도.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인형이? 아, 제발 이거 하고 서버 이전해야 돼. 와, 인형 오지네. 오케이! 일단 하나 나왔어. 됐어. 아니, 본주가 서버 이전 가기 전에 이 서버에 있는 신화인형 미스터리 카드 두 개까지 까고 넘어가자 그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형님들. 오케이! 기분 좋아졌어! 자, 이쯤에서 한마디 하고 싶은데 나야. <laughs> 자, 뭐야?
오케이, 끝! 미쳤다 진짜 어제부터. 수아리 질러! 박수 주세요. 게임 끝. 어저께부터 그냥 미쳤죠? 인정. 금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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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거 인정? 와, 진짜 너무 기분 좋다. 이거 내가 분명히 힘들다고 들었거든. 진짜 힘들대. 한 70개 까면 하나 나오는 정도래, 확률이.
띵하 아저씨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성태형이 이렇게 잘 뽑는 리가 없는데 너 누구냐 성태형 내놔.
예, 일단 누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 신화 인형이 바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가자. 제발, 제발 신화 인형. 너무 기분 좋을 것 같다. 번개! 아, <laughs> 죄송. 아, 죄송. 죄송. 죄송, 죄송. 번개! 아유, 그럴 리가 없지, 개새끼. 자, 하나 더. 카드 확정은 기다리세요. 제발. 이건 떨린다, 형들. 솔직히 신화니까 떨리네.
전설 가져와.
감사합니다, 형님. 신화 가자라 그래야지. 아이, 또 기분 더럽게 후원을 전설 가자로. 갑니다. 어야! 아유, 안 치네. 아유. 그래도 뭐 아직 갈 길 많으니까. 자, 형님들 이제 하나만 물어볼게요. 서버 이전 가기 전에 확정을 누르고 가야 됩니까? 이거 대충 뽑아놓은 거 여기 어저께랑 오늘 뽑아놓은 거 있거든요. 확정을 누르고 가야 돼요. 그러면 일단 들고 있는 거 합성하고 넘어갈게요, 형들. 이거는 치겠다, 오른쪽. 야, 고장났냐. 야, 고장났냐. 적당히 하셔야지, 형들. 합성이 왜 이러는데? 왜 번개가 안 치지?
딱 한 번만 번개를 치면은 이 말을 뚫을 것 같은데. 아, 중복을 하나 내두고 신화도전을 하라고? 여기다 하지 말고? 만약에 형들 말대로 내가 지금 당장 4개가 있으면 한번 돌리고 넘어가면 되는데, 전설 4개가 신화도전 아니야? 2개야? 그랬어? 아이 씨발 신화 족밥이었구만. 난 또 4개라고. 병카도 4개야 그러면? 아, 뭐 신화 불가능한 거 아니네. 나 여지껏 4개인 줄 알았어. 확정을 한번 할까 그러면? 신화 도전하고 넘어가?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일단 확정을 하고, 일단은 얘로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신화를 도전을 하는 거야 지금. 맞죠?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넷플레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니네가 타락안 나오면 책임질 거냐 나중에.
여기서 신화 뜨면은 되게 걱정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씨발 번개 안, 야, 여지껏 번개 더럽게 한 번도 안 쳤어.
신화 가져와.
예, 한 번도 안 쳤어. 신화를 위한 밑밥이었어. 여지껏 미끼 던진 거지. 맞지? 어? 더럽게 안 떴다니까. 영웅도 7대 됐다 번개. 어이! 번개! 고장났나? 자, 생각이라는 걸 좀 해볼게요. 아, 나 이거 지금 타이밍 좋은데 그냥 확정할까? 타락은 언젠간 뜨겠지 씨발 형들. 안 그래? 솔직히 인형 뽑기도 해야 돼. 컬렉션 채우려면 고급도 없어. 아, 이건 본주한테 안 물어봐. 나의 판단에 맡긴다. 아, 가자. 아니 근데 형님들이 막 유도해도 나는 그거에 안 흔들려요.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결국에. 아마 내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알아. 나는 원래 내가 꼴리는 대로 해요 결국은.
끼룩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송기욱 카톡 한 번만 봐봐. 시류저로서 최선을 알려줬어.
제발. 아, 가자. 아, 떴으면 좋겠다. 아, 진짜 신화 떨리네 이거.
2만 명 가자. 구독 좋아요 가져와.
채니쪼야님 후원 2,500원 감사합니다. 성태야 생각해봐. 이거 실패하면 타락 재뽑하면 되잖아.
진짜 번개 칠 때 안 됐습니까? 연속으로 한 20번이 안 친 것 같은데 지금. 아야! 야, 번개 고장났나봐. 좆됐다 씨벌.
에이씨 멀대. 자, 일단은 이거는 다시 뽑기를 한번 해서 타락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얼려네. 데몬이네. 인형만 한번 타락이니까 얘만 한번 다시 뽑기 해볼게요. 네, 얘는 확정. 나머지는 다 좋으니까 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컬렉 때문에. 됐다. 다시 뽑는데 이제 너무 비싸지? 됐어. 확률이 개 높은데 개이득을 버리고 간다고? 아, 진짜요? 형님들 이거 하고 가야 돼요? 그냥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게임 오랫동안 한 그거 누구야, 큰별이나 재용이나 다 전설만 하라 그랬거든? 이걸 해요? 할 필요 없다던데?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데 확률이 좋다고는 하네요. 예, 확률이 좋다고는 하시네요. 하라는 거야? 자, 알았어요. 이거는 솔직히 시청자님들도 의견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해라 1번, 하지마라 2번. 한번 다수결을 따를게요. 하는 게 낫다고 하시는데요, 대체로. 그리고 지금 큰별이한테 카톡이 왔는데 10% 확률이라 잘 나오는 사람은 잘 나온다고. 그리고 저게 1%도 전설 가능도 가능하고. 어허. 뭐 하는 게 낫겠네요. 왜냐면 이게 여기서 지금 컬렉도 해야 되니까. 알았어요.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갈게요. 일단 변신부터 해야죠. 아, 영웅도? 과정은 답답한데 러쉬는 존나 화끈하지, 형들이 봐도. 이거 할 때, 이거 러쉬 할 때는 뭐라고 욕을 안 해. 빨리 하니까. <laughs> 형들도 되게 귀엽다.
<laughs> 채팅이 형님들은 진짜 너무 뜨거운 냄비야. 태세 전환이 너무 빨라. 이제 숫자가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솔직히 뜨는 게 힘들거든. 맞지? 한두 개 나오면 좀 힘들어. 하나만 좀 밀든가. 그만할까? 오! 전설 변신 도전도 되는구나. 근데 이거는 뭐 번개 칠 것 같지가 않아 솔직히. 네, 그만할게요. 이거는 솔직히 번개 칠 확률이 1%라는 것 같던데. 근데 이거 되게 재밌다. 전설을 그래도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번개 안 치네. 무슨 저 염소 대가리만 더럽게 나오네. 아유, 번개 안 치네. 근데 어차피 이거 정도면 되게 잘 뜬 거예요. 영웅도 잘 뜬 건가요, 형들? 이거? 지금? 번개는 기대도 안 되네요, 솔직히. 뽑기는 잘 된 거야? 아, 진짜 안 뜨지. 번개 칠 일이 없지.